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란다티비 헤란다인데요. 오늘은 제가 모찌모찌 두 개를 가져왔어요. 근데 보너스로 제가 이 서프라이즈도 구-, 구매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열어볼 거예요. 이거는 이거 두 개 두 개 다 한번 만져보고 할 거고요. 일단은 첫 번째 게, 아니, 예, 그래. 첫 번째 모찌는 과일 모찌예요. 쫀득쫀득 과일 모찌 일본말 써져 있고, 이거 사과예요, 사과. 뭐죠? 말랑말랑 앙꼬? 앙꼬가 뭐죠? 이거 뭐야? <laughs> 자, 그리고 만두예요. 경고. 음식이나 음식이 아니므로 절대 입에 대거나 먹지 마세요. 이거, 이거 뱉는 건가? 콜록거리는 건가? 아무튼 만두 모찌. 이걸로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냥 흰색으로 사왔어요. 자, 어, 이렇게 해서 벗겨지네? 아, 어, 뭐야 이거 왜, 어, 안 돼. 어, 마이 갓. 이, 이 테이프를 뜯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소개해볼게요. 어, 슉! 어, 슉, 어, 슉, 어, 슉, 어, 슉, 어. 자, 일단은 만두 먼저 해볼게요. 이걸로. 아, 어, 어, 응? 응? 우와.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근데 그냥, 그냥 그 모찌모찌 같아요. 그, 이 과일 모찌 말고 그냥 모찌 있잖아요. 흰색, 노란색. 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만두같이 생겼어요. 아무튼 이거는 별 두 개입니다. 엄청 좋지 않아요. 자, 그리고 다, 어, 어, 응? 어! 느낌 짱 좋아요. 얘가 진짜, 얘가 일 위인 것 같다. 얘는 이 바깥에 고무인 것 같고, 안에 아까 말했다시피 앙꼬가 들어있다는데, 짱 느낌 좋아. 아, 하면 안 나오는 거 죄송해요. 늘어나게 잘 나오고, 근데 얘는 좀 꽉, 꽉, 꽉! 진짜 좋아요. 안에 개굴, 개굴, 개구리. <laughs> 자, 아무튼 얘가 별 다섯 개, 얘가 별 두 개, 얘가 이겼어요. 이거 막 왠지 마카롱 같은. 딱. 자, 아무튼 이번에는 이걸 까볼 건데 제가 궁금했던 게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하나씩 들어있는 건가 아니면 이런 것들이 하나씩 들어있는 걸까 모르는데 전 이, 이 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왠지 기대되는데? <laughs> 뭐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거 동영상에 봤던 그 에그 서프라이즈 같아.
이런 거 직접 느껴보고 싶었어. 완전 달걀인데? 이거 막 이마트에서 파는 완전 동그란 뭐 그런 거는 아니고, 어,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애기 아니면, 어, 애기네? 아, 얘 봐봐, 진짜 귀여워. 이것 봐, 제가 좋아하는 거 나오진 않았는데 진짜 귀여워요. 이거 봐요, 손 봐요. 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얘가 반반이네요. 검은색, 흰색. 와, 기저귀도 봐. 아, 귀여워. 여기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 보이시네. 사가 써있어요. 사. 이게 뭐지? 사가 무슨 뜻이지? 여기에 사 번? 네 번? 아, 이거네. 이거. 어, 잠시만요. 음, 여기에 이 반반머리 애기예요. 근데 애기 중에서, 애기 중에서는 안 골랐는데 아무튼 이게 제일 이쁜 것 같네요. 앙! 어. 하지만 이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었어요. 바로 뜨. 이건 뭘까요? 이거 장난감인가? 어, 샤워기인가? 이거 뭐죠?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제 모르겠지만 아무튼 두 번째, 어, 어디냐? 어, 여기네. 슉! 빛! 빛이 리본이네? 우와, 이쁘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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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동학대. <laughs> 저한테 이렇게 나왔네요. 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소리가 제일 큰 게 사왔어야 해요. 아우, 진짜. 아깝다. 놓은 건 다시 제자리로. 제자리로. 어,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 이렇게 제자리로 <laughs> 했습니다. 만두도 제자리로. 이거 아니었던 것 같아. 이거였던 것 같아. 헛! 헛, 짜짜짜. 만두도 근데 느낌이 좋긴 좋은데 계속 만지다 보면 얘는 끈적끈적해지더라고요. 저 과일모찌도 그런데 과일모찌는 좀 덜 났더라고요. 여러분, 어, 이쪽 꼭 많은데. 아! 코리아 제발. 제발 양해 좀 해줘. 양해고 뭐고 빨리 들어가란 말이야. 어, 어? 뭐야?
어. 음, 이거 어떻게 끼웠지? 어? 어? 뭐지? 뚜껑을 바뀐 거 아닌데 뚜껑을 바꿔서 끼워볼게요. 어, 이게 맞는데? 뭐지? 이거랑은 안 맞는 거 아니야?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어, 맞는데? 뭐야, 이거 바뀌었잖아. 과일 모찌가 열렸으니까. 아, 테이프. 아, 근데 이게 자꾸 열리네. 쫀득쫀득 과일 모찌. 이렇게 쫀득쫀득 과일 모찌. 아, 이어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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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폰을 다시 꼈어요. 자, 그럼 만두도, 어, 아유, 됐구나, 아직. 아! 자, 준비, 스타트. 뭐야, 이거 왜 또 안 맞아? 뭐야, 잠깐만. 아! 어. 왜 꺼졌죠, 니마? 자, 이렇게 <laughs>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어, 다 열어, 다 열어, 다 열어, 다 열어. 이렇게 리뷰를 했고 서비스로도 얘를 했는데 얘가 제일 좋은 듯. 얘가 뭔지 액괴 같은 느낌? 나 해야 되나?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모찌모찌 느낌? 찹쌀떡! 개구리 볼, 개구리 볼. 여러분, 완두콩이에요. 하지만 완두콩이 변신할 겁니다. 바로 완두콩이 변신하는 것은 뭐? 흰색 완두콩이 됐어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만두모찌, 뭐지? 엘오엘? 엘오엘? 맞죠? 엘오엘. 엘오엘? 엘오엘 서프라이즈와 이, 음, 과일 모찌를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으셨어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헤란다티비 빠이빠이. 헤란다티비 재밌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 같이 귀여운 애들 어떡해. 말을 안 믿으시겠어요. 아. 헤란다티비 구독 눌러줘요. 제가 봤을 때 진짜 재밌어요. 끝.